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밴쿠버 한인방송 TV 코리아입니다. 오케스트라와 가야금의 만남. 가야금이 더 이상 한국 전통 음악만을 위한 악기가 아니라 현대 모든 문화와 어울릴 수 있는 아주 우수한 한국 전통 악기임을 생각하게 한 음악회였습니다. 한국의 가야금을 세계에 알리는 작곡가 이종은 씨의 음악회가 지난 12일 밴쿠버 옐타운 라운드 극장에서 열렸는데요. 동서양 소리의 만남 함께 가보실까요?
지난 일요일 작곡가 가야금 연주자 이종은 씨의 공연이 펼쳐졌습니다. 총 14개의 프로그램으로 이루어진 이번 공연은 서양 악기들과 함께 어울리는 가야금의 모습을 보여줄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와, 객석은 벌써 꽉 차 있네요.
And she performed at official opening or official ceremonies during the Winter Olympic Games. Let's welcome them with a big round of applause.
Good evening, family, close friends, sponsors.
이종은 씨의 인사말과 함께 시작된 이종은의음악세계, 여러분 함께 감상해 볼까요?
I'm very grateful to be here today. Maybe so nervous and excited <laughs> for the show and start with the winter. Thank you.
네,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새로 부임한 최현호 총영사입니다. 오늘 그 이정은 씨 공연을 보고서 깜짝 놀랐습니다. 그 젊은 분이 어떻게 저렇게 많은 재능을 타고났을까 하는 거하고 그 직접 작곡한 여러 곡들이 바로 그 캐나다의 다문화 사회에서 어떻게 잘 좋아하며 살아갈 수 있는가를 보여주는 거였습니다. 특히 우리 전통 악기인 가야금과 서양을 대변하는 여러 그 오케스트라와의 그 완벽한 조화나 이런 화합하는 건 멜로디는 여기 우리 한인 사회에 대해서도 시사하는 바가 크다고 이렇게 느꼈습니다. 우리 한인 사회가 이렇게 다문화 사회에서 서로 잘 어울려서 살 수 있으면 우리 이정은 씨 음악처럼 아주 잘 좋아하고 잘 협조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메시지를 저는 개인적으로 느꼈는데요. 아주 한마디로 너무 많은 재능을 타고난 사람의 그 음악을 들을 수 있어서 너무 반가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작곡가, 가야금이스트 그리고 피아니스트 이종은입니다. 오늘 이렇게 성공적으로 잘 연주가 끝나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곡들 중에 제가 또 기운이 <laughs> 빠져서 연습을 많이 했는데 불구하고 어떻게 잘 보였는지 모르겠어요. 이런 축복 드릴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곡들을 또 제가 이렇게 만들 수 있다는 자체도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저의 음악 세계 많은 사람들이 또 오셔서 같이 동감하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